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베풀고 또 베풀었습니다. 형제니까, 피를 나눴으니까, 그래서 내 것을 덜어내고 또 덜어냈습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내가 줄수록 상대의 요구는 더 커지고 나의 희생은 어느새 당연한 권리가 되어버렸습니다. 분명 착한 일을 하고 있는데 왜 내 마음은 점점 더 공허해지는 걸까요? 베풀면 베풀수록 내 안에 무언가가 조금씩 지쳐가는 것 같지는 않으신가요? 법구경 제5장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내 아들이다, 내 재산이다 하며 집착으로 괴로워한다고 하셨습니다. 자신조차 자신의 것이 아닌데 어찌 아들과 재산이 자신의 것이라 할 수 있겠느냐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혹시 내 가족, 내 형제라는 소유의 마음에 매여 지혜로운 자비가 아닌 맹목적인 집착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오늘 부처님과 제자의 대화를 통해 왜 나의 선의가 때로는 고통으로 돌아오는지 그 본질을 함께 들여다보게 될 것입니다. 착한 마음이 집착으로 변할 때 그 선의가 어떻게 나와 상대를 모두 병들게 하는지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서로를 진정으로 살리는 지혜로운 자비의 첫걸음을 내딛게 될 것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부처님의 지혜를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때는 우기가 막 시작된 저녁이었습니다. 기원정사의 공기는 무겁고 습했으며 빗방울이 나뭇잎을 때리는 소리가 계속 이어졌습니다. 부처님은 법당 앞 처마 밑에 고요히 앉아 젖은 흙냄새가 피어오르는 땅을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그때 얼굴에 깊은 수심이 가득한 한 제자가 다가왔습니다. 그의 이름은 비풀라였습니다. 사바티 성에서 성실함으로 신망이 두터웠으나 그의 어깨는 언제나 보이지 않는 짐으로 무겁게 짓눌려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끊임없이 손을 벌리는 동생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비풀라는 부처님 앞에 엎드려 절을 올렸습니다. 그의 옷자락은 빗물에 젖어 무거웠고 그 무게는 마치 그의 마음을 대변하는 듯 했습니다. 절을 올리는 동작 하나하나에도 오랜 고통의 흔적이 배어 있었습니다. 비풀라가 입을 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지쳐 있었고 무거웠습니다. 세존이시여, 오늘 저는 또다시 동생의 빚을 갚아주고 오는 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늘 베풀매 공덕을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 가르침을 따라 가진 것을 나누고 어려운 형제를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세존이시여, 제 마음에는 기쁨이 없습니다. 오직 텅 빈 공허함과 그런 제 자신을 향한 원망, 그리고 동생을 향한 미움만이 쌓여갈 뿐입니다. 매번 돕고 난 후에는 제 자신이 더 초라해지고 제 가족은 더 불안해지는 것을 느낍니다. 그는 잠시 말을 멈췄다가 떨리는 목소리로 이어갔습니다. 세존이시여, 저의 자비가 잘못된 것입니까? 부처님은 한동안 말씀이 없으셨습니다. 그저 처마 끝에서 떨어지는 낙순물을 바라보실 뿐이었습니다. 그 침묵 속에서 빗소리만이 더욱 또렷하게 들려왔습니다. 비풀라는 자신의 초라한 마음을 들킨 듯 더욱 고개를 숙였습니다. 부처님의 침묵은 비풀라에게는 자신의 모든 감정을 비추는 거울과도 같았습니다. 그가 자비라 불렀던 것이 실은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었고, 희생이라 불렀던 것이 실은 관계를 놓지 못하는 두려움이었음을 그 고요한 침묵 속에서 어렴풋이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오랜 침묵 끝에 부처님이 입을 여셨습니다. 그 목소리는 고요하면서도 단호했습니다. 비풀라여, 그대가 행하는 것은 자비가 아니요. 그것은 나는 착한 형이어야 한다는 이름에 묶인 집착이며 상대의 탐욕을 더 키우는 달콤한 독과도 같으니라. 부처님의 말씀은 비풀라의 마음을 무너뜨렸습니다. 독이라니. 그는 자신의 귀를 의심했습니다. 자신이 그토록 애써온 모든 것이 독이었다는 말씀이었습니다. 비풀라는 화들짝 놀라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반발심과 혼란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독이라니요, 세존이시여. 그는 저의 피를 나눈 동생입니다. 어릴 적 함께 자란 형제입니다. 어머니께서 돌아가시기 전 제게 동생을 잘 부탁한다고 하셨던 그 마지막 말씀이 아직도 제 귀에 생생합니다. 제가 그를 외면한다면 어찌 제가 사람의 도리를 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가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을 뻔히 알면서 손을 놓으라는 말씀이십니까? 그것이야말로 차갑고 무자비한 행위가 아니겠습니까? 비풀라의 목소리는 점점 격앙되었습니다. 그의 손은 떨리고 있었고 그 떨림은 분노인지 두려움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부처님은 그런 비풀라의 눈을 깊게 응시하셨습니다.
그 눈빛에는 연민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대여, 그대의 마음은 갸륵하나 그대의 눈은 흐려져 있소. 그대는 동생을 돕는다고 생각하지만 실상은 그대의 행위가 동생을 더욱 깊은 수렁으로 밀어넣고 있음을 알지 못하는구나. 부처님께서는 천천히 이야기를 시작하셨습니다. 비풀라여, 저 갠지스 강 상류에 살던 한 원숭이의 이야기를 들어보시오. 그 숲에는 어미 원숭이와 아기 원숭이가 살고 있었소. 어느 날 큰 홍수가 나서 숲이 물에 잠기기 시작했지. 어미는 아기를 등에 업고 필사적으로 헤엄쳐 강을 건너려 했소. 물살은 거셌고 어미는 지쳐갔소. 아기 원숭이는 어미의 등에서 물에 젖는 것이 두려워 자꾸만 어미의 머리 위로 기어 올라가려 했소. 어미가 얘야, 내 눈을 가리면 우리 둘 다 위험하다고 말했지만 아기는 나는 물에 젖기 싫다며 어미의 머리를 밟고 올라서려 했지. 어미는 아기를 너무나 사랑했기에 아기가 자신의 머리를 밟아 시야가 가려지는 고통을 참아내며 헤엄쳤지. 내 새끼만은 안전해야 한다는 그 맹목적인 마음 하나로 말이오. 하지만 결국 아기의 무게에 눌려 머리까지 물에 잠긴 어미는 시야를 잃고 방향을 잃어 거센 물살에 휩쓸리고 말았소. 어미는 아기를 살리고자 했으나 그 맹목적인 사랑이 결국 어미와 아기 모두를 위험에 빠뜨린 것이니라. 만약 어미가 아기에게 단호히 내 등에만 있으라고 말하고 아기가 머리를 밟으려 할 때 그것을 허락하지 않았더라면 둘 다 안전하게 강을 건널 수 있었을 것이요. 부처님의 이야기가 끝나자 빗소리는 어느새 잦아들어 있었습니다. 비풀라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자신이 동생을 업고 거센 강을 헤엄치던 어미 원숭이와 다르지 않음을 깨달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동생의 요구는 당연한 듯 자신의 눈을 가렸고 자신은 형이니까라는 이름으로 그 모든 것을 감내하려 했습니다. 그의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자신의 선의가 얼마나 맹목적이었는지 비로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비풀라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그저 동생이 잘 되기를 바랐을 뿐입니다. 하지만 돌이켜보면 동생은 제가 도와줄수록 더 큰 사업을 벌였습니다. 그리고 실패하면 모든 것을 제 탓으로 돌렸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빚이었습니다. 동생은 눈물을 흘리며 이번만 도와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저는 형이니까, 가족이니까 하는 마음으로 평생 모은 돈을 내어주었습니다. 동생은 고맙다고 했고 다시는 폐를 끼치지 않겠다고 맹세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해에도, 그 다음 해에도 동생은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점점 더 큰 금액을 요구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는 사과조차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비풀라는 목이 메었습니다. 제가 이번이 마지막이다라며 돈을 건넬 때마다 동생의 눈에는 감사함이 아니라 다음에도 얻을 수 있다는 교만함이 서려 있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동생은 제게 부탁하는 것이 아니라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형이면서 이 정도도 못해주느냐고, 피를 나눈 형제가 이렇게 야박해도 되느냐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 말들이 두려워 계속 주었습니다. 저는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동생을 포기하는 것이 형으로서 너무나 비정하게 느껴졌기 때문이었습니다. 비풀라는 젖은 땅 위에 엎드려 오열했습니다. 저는 제 동생의 탐욕을 제 손으로 키워왔던 것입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얼마나 어리석었습니까? 그의 울음은 자신의 어리석음에 대한 참회였고 그토록 오랫동안 자신을 속여온 것에 대한 후회였습니다. 빗물이 그의 등을 적셨지만 그는 일어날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부처님은 그런 비풀라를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빗물이 고인 땅을 가리키셨습니다. 비풀라여, 일어나 이 땅을 보시오. 비풀라는 고개를 들어 부처님이 가리키시는 곳을 바라보았습니다. 젖은 땅 위에는 물웅덩이가 여기저기 고여 있었고 일부는 진흙탕이 되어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천천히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비가 적당히 내리면 이 땅은 만물을 키우는 옥토가 되어 씨앗이 싹을 틔우고 뿌리가 깊이 내리며 곡식이 자라나는 법이지. 하지만 지금처럼 비가 그대의 슬픔처럼 한없이 쏟아지면 땅은 모든 것을 썩게 하는 진창이 될 뿐이니라.
뿌리는 숨을 쉬지 못하고 씨앗은 물에 떠내려가며 모든 생명이 부패하게 되는 것이요. 부처님은 손으로 진흙탕을 떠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대의 자비도 이와 같소. 지혜가 없는 자비는 옥토가 아니라 진창이 되어 그대와 그대의 형제 모두를 썩게 만드는 법이다. 비풀라는 부처님의 손에서 스르르 흘러내리는 진흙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마치 자신이 그동안 쏟아부었던 모든 것의 실체를 보는 듯 했습니다. 아무리 많이 주어도 그것은 생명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썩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는 눈물을 닦으며 간절한 눈빛으로 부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세존이시여, 이미 진창이 되어버린 이 관계를 저는 이제 어찌해야 합니까? 제 동생은 이미 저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제가 여기서 손을 놓으면 그는 저를 평생 원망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그 원망을 감당할 자신이 없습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지혜로운 자비입니까? 제게 그 구체적인 실천의 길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비풀라의 목소리에는 절박함이 가득했습니다. 부처님은 비풀라의 어깨에 손을 올리셨습니다. 그 손길은 따스했고 그 온기는 비풀라의 떨리는 마음을 진정시켰습니다. 부처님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그 목소리는 장엄하면서도 단호했습니다. 비풀라여, 잘 들으시오. 이것은 그대와 그대처럼 착한 집착에 묶여 고통받는 모든 이들을 위한 가르침이니라. 부처님은 하늘을 올려다보셨습니다. 구름이 걷히고 있었고 그 사이로 희미한 빛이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첫째, 그대 자신의 밭을 먼저 돌보시오. 그대 마음의 밭이 평온하고 곡식이 가득해야 남에게 나눌 것이 생기는 법이오. 그대 자신이 무너지고 그대 가족이 힘겨워지면서까지 남을 돕는 것은 굶주린 이에게 썩은 씨앗을 주는 것과 같으니라. 그것은 자비가 아니라 그대 자신을 향한 가장 큰 학대이니라. 빈 항아리로는 남의 항아리를 채울 수 없는 법이오. 스스로를 먼저 바로 세우는 것이 베풀의 첫 번째 순서임을 잊지 마시오. 그대의 가족이 평온해야, 그대의 마음이 안정되어야 비로소 남을 도울 힘이 생기는 것이니라.
등불이 스스로의 기름이 있어야 빛을 낼 수 있듯이 그대 자신이 먼저 충만해야 남을 밝힐 수 있는 법이요. 둘째, 베풀되 집착 없이 베푸시오. 주는 것은 그대의 몫이 돼 그 결과를 바라는 것은 어리석음이요. 내가 이만큼 줬으니 너도 변해야 한다는 마음, 고맙다는 말을 들어야 한다는 마음, 형제이니 이 정도는 알아주겠지 하는 마음이 곧 집착이요. 그 집착이 그대를 고통스럽게 하는 것이지 형제가 그대를 고통스럽게 하는 것이 아니니라. 마치 해가 만물을 비추되 그 대가를 바라지 않는 것처럼 그저 할 수 있는 만큼 하고 그 마음을 즉시 놓아버리시오. 꽃이 향기를 내되 보답을 기대하지 않듯이 그대의 베품도 그러해야 하는 법이요. 강물이 흘러가며 모든 것을 적시되 그 공을 자랑하지 않듯 그대의 도움도 그러해야 하니라. 부처님의 목소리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셋째를 말씀하시기 전에 잠시 침묵하셨습니다. 그 침묵은 이어질 말씀의 무게를 예고하는 듯 했습니다. 셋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니 명심하시오. 상대의 탐욕을 돕지 마시오. 비풀라여, 그대의 동생이 스스로 일어설 노력을 하지 않고 그대의 선의를 당연한 권리로 여기며 손을 벌릴 때 그것을 단호히 거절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크고 지혜로운 자비이니라. 진창에 빠진 이에게는 무작정 손을 내밀어 함께 빠지는 것이 아니라 곁에서 단단한 땅을 짚고 스스로 나오는 법을 알려주어야 하오. 손을 잡아 끌어올리는 것보다 스스로 일어서는 법을 가르치는 것이 진정한 구원이니라. 그대의 거절이 당장은 차갑고 아프게 느껴질지라도 그것만이 동생이 스스로의 발로 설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며 그의 탐욕을 멈추게 하고 그를 진정으로 살리는 길이니라. 나무는 바람에 맞서며 뿌리를 깊이 내리는 법이요. 그대가 모든 바람을 막아주면 동생의 뿌리는 영원히 약할 수밖에 없는 것이니라. 부처님의 장엄한 말씀이 끝났습니다. 기원정사에는 다시 고요가 찾아왔습니다. 마치 거대한 폭풍우가 지나간 뒤에 고요함 같았습니다. 비는 완전히 그쳤고 젖은 흙냄새 사이로 싱그러운 풀향기가 섞여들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에는 구름 사이로 석양빛이 스며들었고 그 빛은 젖은 땅 위에 황금빛으로 반짝였습니다. 비풀라는 더 이상 울지 않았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수심 대신 오랫동안 자신을 묶고 있던 쇠사슬을 끊어낸 듯한 비장하고도 평온한 빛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손을 내려다보았습니다. 항상 무언가를 쥐어주기만 하던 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는 그 손으로 자신의 마음밭을 먼저 일구어야 함을 깨달았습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비풀라의 눈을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비풀라여, 오늘 그대가 깨달은 것을 잊지 마시오. 상대의 탐욕을 돕지 않는 것, 그것을 단호히 거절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크고 지혜로운 자비이니라. 그대가 동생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돈이 아니라 스스로 일어설 기회이니라. 그대가 손을 거두는 순간 동생은 비로소 자신의 다리로 서는 법을 배우게 될 것이요. 그것이 고통스럽고 외롭더라도 그것만이 그를 진정으로 살리는 길임을 명심하시오. 나 자신의 밭을 먼저 일구고 집착 없이 베풀며 상대의 탐욕에는 단호히 경계를 세우시오. 이것이 그대와 그대의 가족, 그리고 그대의 동생 모두를 구원하는 길이니라. 지혜가 없는 자비는 진창을 만들지만 지혜로운 자비는 옥토를 만드는 법이요. 오늘부터 그대는 진창이 아닌 옥토를 가꾸는 사람이 되거라. 비풀라는 부처님을 향해 다시 한번 깊이 절을 올렸습니다. 그는 천천히 일어나 자신의 손을 가만히 펼쳐보았습니다. 이제 그 손은 움켜쥐지 않아도 되는 손이었고 때로는 내밀지 않아도 되는 손이었습니다. 그의 마음 속에서 오랫동안 자신을 짓눌러온 무게가 조금씩 녹아내리는 듯 했습니다. 석양빛이 그의 얼굴을 비추었고 그 빛 속에서 그는 비로소 평온한 미소를 지을 수 있었습니다. 비풀라는 기원정사를 나서며 한 발 한 발 내딛는 발걸음이 예전과 다름을 느꼈습니다. 무거웠던 어깨가 가벼워지고 답답했던 가슴이 트이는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삶에도 가족이니까 착한 사람이 되어야 하니까라는 이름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잠식하고 있는 관계가 있지는 않으신지요? 여러분이 베푸는 그 마음은 만물을 자라나게 하는 건강한 옥토를 만들고 계십니까? 아니면 나와 상대방 모두를 썩게 하는 축축한 진창을 만들고 계십니까? 혹시 여러분도 비풀라처럼 자신의 가족을 희생하면서까지 누군가의 탐욕을 키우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부처님의 지혜는 우리에게 냉정해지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으로 사랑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먼저 지키고 상대의 탐욕에 휘둘리지 않으며 때로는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를 내는 것이지요. 그것이 바로 나와 내 가족 모두를 고통의 굴레에서 벗어나게 하는 지혜로운 자비의 시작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진창이 아닌 옥토를 만드는 사람이 되어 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그 첫걸음은 자신의 마음 밭을 먼저 돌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부처님의 지혜가 마음에 깊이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분들과 이 평온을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선한 나눔이 또 다른 고통받는 이에게 큰 빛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선한 기운이 가득하기를 바라는 축원의 마음으로 댓글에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을 남겨주시면 그 공덕이 쌓여 여러분의 삶에 큰 축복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 밭이 언제나 지혜로 풍요롭기를 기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